안녕하십니까, 대호 빅타이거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호 빅타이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호 빅타이거입니다. 아, 오늘은 금문도권으로 낚시를 가려고 했는데 아, 기상이 좋지 않아서 아, 후포권으로 어, 다시 감성돔 낚시를 마지막으로 가볼 예정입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대호 빅타이거입니다. 아, 오늘 감성돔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용화씨와 규택씨하고 같이 감성돔 낚시를 왔습니다. 어제 저녁 무렵에 우리 용화씨가 한 사십구 센티미터 감성돔을 이곳에서 낚았다고 하네요. 아, 저도 이곳은 사실 처음이고 어, 어느 쪽으로 놀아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용화씨가 이 우측 쪽으로 어, 어제 노래서 감성돔을 낚았다고 하네요. 아, 막상 어, 절로 내려와서 이렇게 걸어와서 어, 이렇게 포인트로 어, 진입하는 중입니다. 어, 오늘 또 파도가 그 상당히 높네요. 오늘 금문도 쪽으로 어, 가기로 했는데 날씨가 좋지 않아서 다시 감성돔 낚시를 한번 하게 됐습니다. 아, 아, 요것도 좀 높고, 아, 이렇게 뭐 어느 쪽으로 어, 낚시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파도가 좋습니다. 규택씨는 저 앞쪽에 서서 어, 앞에 수중여 주변을 노려보고, 어, 저는 어, 이쪽으로 어, 앞에서 뒤쪽에서 어, 이쪽 라인 쪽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앞쪽에 어, 수중여가 있네요.
어, 어우, 찌 움직임 좋아요. 어우, 찌가 그 들어갔는데, 아, 아이고, 이거 씨, 황어? 옥수수의 황어? 아, 옥수수 황어. 와, 자, 자, 옥수수에도 이 작은 황어가. 자, 우리 규특씨 낚시하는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자, 우리 끝에 앞으로 맛있게 다 하면, 어, 여기 다 찾아가지고, 지금 저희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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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조심해요. 그 제가 그 방금 그, 그 바늘 그 매듯이 그 하는 게, 어, 야, 어, 우리 용아 씨 한 마리 그렸어요. 어, 어, 야, 자, 어, 자, 내 카메라 들고 저 가야겠다. 아, 저 내가 이거, 자, 어이구, 파도가 그래가지고, 어, 자, 우리 용아 씨 한 마리 끌어놔. 봅시다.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아, 아, 선발이 쪽이다 보니까 고기가 먹었는데, 제가 한번 한번 가보시다. 어.
아이고,
대호 형님한테 당한 거 있어.
여보, 뭘, 뭘. 아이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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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이고, 씨, 아이고, 미끄러라, 씨.
형님 그거 해가 고기 들고 다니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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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아이고, 자, 고기, 뭐.
뭐?
야, 씨알 좋네. 자, 아, 고기, 그, 나, 뭐, 왜?
아니 뭐 왜요 형님?
어, 사진을 또 한, 자, 한, 돌려봐라.
아, 아니 예, 손이 장갑 없이
맨손, 맨손이네. 야, 아, 좋네. 아이고, 여기까지 그만. 자, 자, 이건 내가 고기 낚아는 것처럼 이거 방생을 해야 되는데, 내 고기 같으면, 아, 내 고기 같으면 방생을 해야 되는데, 자, 삼십, 한 육, 칠 되겠네.
형님 바카에 담.
자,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자, 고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제대로 줄줄줄줄줄 이런 게 아니고, 아, 그죠? 어? 저거 딱 살살 꽂혀가지고, 제가 방생해라, 방생해라. <laughs> 그렇게 악마의 목소리, 어, 그렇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영아 씨가 낚았습니다. 아, 우리 이렇게 한 마리 그라. 야, 이게 또, 또, 뜰채, 이거. 아, 땡기네, 땡기지. 야, 우리, 아, 뭐, 이거, 어, 우리 카메라도 한번 찍어주고요. 이거 완전 되잖아. 옆에서 밑밥을 좀 날리고 해야 되는데, 제가 황가라 그래가지고, 어, 밑밥도 다 날려놨네. 뭐, 올려봐봐, 바늘 올려봐라.
어,
아,
어, 어디다 저 하라고 바늘을 올려보라니까.
됐다, 마. 됐다.
바늘
됐다, 마.
와 이게
아, 아이고, 아이고, 저 파도 저 맞고, 씨. 자, 우리 저 규택씨, 자, 일로.
땡치 한 마리 잡았, 땡치.
자, 일로 와, 고기 한번 들어주세요. 아이고, 와, 어, 땡칠이, 어.
땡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뭐 방생입니까?
좀 이따 방송할게요.
아, 좀 이따 방생. 자, 오늘 그, 자, 오늘 그, 제 빼고, 어, 다 감성도, 어, 다 낚네요. 어, 좋다. 아, 뭐 좀 이따가 뭐 방생을 한다는데, 그러면 본인이 알아서 하겠죠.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저는 낚시를 했지만, 역시 그 감성돔은 황을 쳤습니다. 어, 다행히 우리 용화 씨가 그 감성돔을 한 마리 낚았고, 우리 그리고 재욱 씨가 또 그 감성돔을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그리고 규택 씨도 한 마리 그 낚았고, 어, 동생들이 그 기꺼이 고기를 그 감성돔을 그 방생을 하자고 하여 제가 고기를 못 낚았고 다른 사람을 위해 가지고 어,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규택 씨는 저 앞쪽에서 그 고기를 낚아 가지고 한 마리 그 방생을 좀 했다 그러네요. 자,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고기를 한번.
이 새끼들 바늘 뺀다.
자, 우리 일단 잠깐 요 볼락도 이거 그 볼락도 이쁘네. 볼락도 그 하고. 자, 우리 이거 고기 뭐 기꺼이 이거 뭐 누가 하더라 누가 뭐 낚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센치도 뭐 그래서 그건데 요렇게 어 센치도 센치도 뭐 어느 게 큽니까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생을 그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와야 되나?
자, 하나,
자, 아우.
어우,
벌써 갔습니다.
벌써 갔네.
총알같이 갔다. 내 태어나서 방송 처음 해봐.
맞아.